스쿼트는 운동의 꽃이지만 꽃이 필 때 이렇게 고통스러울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, 디어입니다. 오늘은 어깨운동 날인데 제가 한창 목표로 했었던 벽에 안 기대고 물구나무 서서 푸시업을 하는 거를 또 차근히 이행하려고 합니다. 제가 세운 목표인데 안 하면 되겠습니까? <laughs> 마지막에 조금 느낌 있었는 것 같은데, 아니 보니까 제 다리가 잘려서 찍히더라고요. 이게 가로 동영상이다 보니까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안 하다 하니까 더 감을 잃은 것 같습니다. 물구나무 서서 벽에 대고 푸시업 정도는 괜찮게 하는데 말이죠. 이게 또 맨몸 운동의 또 다른 재미 아니겠습니까? 찾아보면은 어려운 동작, 도전할 만한 과제들이 쌓고 쌓였습니다. 쌓고 쌓여? 차고 넘칩니다. 저는 정말 맨몸 운동으로 어떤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보강 운동까지 추가를 하겠습니다. 파이크 푸쉬업을 많이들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와, 솔직히 파이크 푸쉬업 많이 무시했었거든요? 근데 이준명 선생님의 제대로 된 파이크 푸쉬업 강의를 듣고 따라해보니까 자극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굉장합니다. 와, 맛있어요.
사람에겐 자존심이라는 게 있고 그로 인해 자신의 부족함이나 단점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과정이 누락이 되면은 발전에 저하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부족한 거를 좀 객관적으로 알아야지 어떻게 보완을 하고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메꿔나갈지 계획을 세울지 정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. 근데 그게 운동이든 어느 것에서든 다 나타나는 건데 그 일련의 과정을 막는 게 자존심인 것 같습니다. 적어도 스포츠까지는 모르겠고 어쨌건 자기 자신을 위한 이런 트레이닝을 함에 있어서는 그런 부족함을 객관적으로 파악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심미성도 부족하고 수행력도 부족하고 이번에 마라톤에서처럼 아직 마라톤 완주도 풀코스 제대로 했다고 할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상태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부정하려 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운동하면서 발전하는 내 모습을 보는 게 생각보다 정말 그 만족감과 뿌듯함 등등의 희열이 굉장할 겁니다. 하나 작은 거부터 이뤄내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. 내가 몸무게를 몇을 만들겠다, 어떤 운동을 어떤 기록을 만들어내겠다. 그게 너무나 큰 허황, 정말 좀 허들이 엄청나게 높은 목표가 아니어도 정말 작은 거부터 이루어간다면 조금씩 그 뿜어져 나오는 테스토스테론에 <laughs> 그리고 엔돌핀에, 엔돌핀 하니까 소코니가 생각나네요. 하체 운동을 하면 이렇게 사람이 정신이 별로 안 좋습니다. 무튼 중독되고 말 겁니다. 알코올이나 담배나 마약이 중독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 아니겠습니까?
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홈트 하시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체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. 나중에 후회해요. 저도 초반에는 런닝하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안 했는데 오산이었습니다. 오히려 더 해야 되는 거였어요. 자신의 목표나 그런 것에 밸런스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몸도 밸런스 있는 몸이 예쁘잖아요. 아이고, 스쿼트는 운동의 꽃이지만 꽃이 필 때 이렇게 고통스러울까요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맛있다. 맛있다. 우와, 허벅지. 이야, 대퇴사두근. 이야, 둔근. 햄스트링. 자극이 온다. 확실하게 온다. 아, 지금 몇 개 했죠? 말씀드린 대로 제가 개수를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. 이야, 5개만 더 해볼까요? 이야.